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자, 한번 더 달려볼까? 달려볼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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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우리 애들 아빠 왜 저래? 그럴 것 같아. 안녕.
안녕?
반가워.
어, 그, 그래.
나는 열여덟 살이라고 해.
난 스물한 살이야.
부럽다.
부럽다. <laughs> 아,
나도 성인이 돼서 나이트란 데를 가보고 싶어.
나이트는 약간 나이 드신 분들 가는데 아니야.
어디 갈까?
나 좀 오래 살고 싶어.
어, 오래 살고 싶으면 우리 차 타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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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근처에 차 있을 거야.
어, 어, 예, 예, 예.
오케이, 오케이.
나, 나 이쪽, 나,
오케이. 누나라고 해도 돼?
어.
말 편히 할게.
알았어. <laughs> 이 처음부터 놨던데, 너. 열여덟 살 맞지?
어, 맞아. 마음만은 열여덟 살.
마음 많은?
어, 다시 돌아가고 싶어.
<laughs> 슬프네.
슬퍼. 여기 차 한 대 있어, 여기.
어, 쟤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?
아, 내가 누나 고, 구하러 갈게.
나, 나한테 빨리 와. 어, 여기 또 차 한 대 온다.
어, 어, 가. 어, 어, 오케이. 어디 좀 숨어있어.
아!
조심해. 누나, 가면 안 돼.
어, 홀로그램이랑 레드 도트.
오케이.
어. 어, 깜짝이야.
야, 타!
여기, <laughs> 아니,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오케이. 쟤네 프리모스카 간다. 좋다. 우리 프리모스카 가서 얘네를 닦고.
어떻게 닦아? 나 못 닦아.
아,
하지 마! 시비 걸지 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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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걸어, 안 걸어, 안 걸어.
안녕.
안녕.
<laughs> 우리 모스크?
오케이. 어, 프리모스크.
난 무서운데.
아, 내가 지켜줄게, 누나.
여기 사람 없을까?
걱정하지 마.
오케이. 와, 어,
<laughs> 뭐야.
어, 어, 무서웠다, 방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날 믿어. 비록 열여덟 살이지만 면허증 있다고.
어.
원동기 면허 있거든? 날 믿어. 쟤 뭐야?
어, 뭐야. <laughs>
저 바보 아니야?
야, 괜찮냐?
안녕. 바이바이.
안전운전 해라. 어,
쟤 면허증 없는 거 티내네.
그거 없다. 연료 멈춘다고. 이거 타자.
어, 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타자.
어.
쟤보다 빨리 가야 돼.
애들 다, 애들 다 같은 데 가는 것 같은데.
내가 지켜줄게.
너 먼, 먼저 죽으면 어쩔 거야?
어, 내가, 어, 어, 오케이.
딱이 한 대. 오케이.
딱이 안 돼. 저기, 저 삼 창에 내렸을 거야. 아까 그 다시아 애들.
아직 총이 안 나왔어. 사실 이게 실화입니까?
현실이야, 현실.
어, <laughs> 왜 저- 여기까지인가 봐.
그렇지 않아. 포기하지 마. 우리 엄마가 그래서 인생은 포기하는 게 아니라고.
아, 그런데 포기.
도전하는 거라고.
진짜 깨끗하다, 완전.
이제부터는 좀 조심히 해야 할 것 같아. 어, 깜짝이야, 씨. 이리 와봐.
왜, 왜, 왜?
얘 봐, 얘. 왜 이렇게 무섭게 앉아.
아, 뭐야. 그런 거에 놀랄 나이는 지났.
거듭 강조하지만 난 열여덟 살이야.
<laughs> 알았다.
차 타고 여기 가자.
와!
고고! 나 처음에 목소리 듣고 초등학생인 줄 알았어.
그, 다 그렇게 생각하더라.
우리 여기서 자기장 보고 움직이자. 누가 먼저 죽을지는 모르겠지만 나가지 말자.
어, 나가지 말자.
어, 왜 심심하잖아.
너무, 맞아.
외롭고.
정 없잖아.
정을 한번 붙여봅시다. 자, 우리 어, 어, 나이스 나이스.
가방 찬다, 이제.
자, 여기서 어,
우리 이제 어떡해.
디제이 수심제이님 나나 나나 어서와요 물결표 사랑해요.
일단은 일단은 여기 좀 있다가 가자.
응.
너 뭘 좋아해?
뭘?
음식 중에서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?
나는, 회.
회. 내가 예전에 추자도 삼 박 사 일 동안
어. <laughs>
베베슈가 하트님.
차에서 이제 비박을 하면서 감성돔을 잡았어, 내가.
어.
그리고 불돔을 잡아서 거기서 회를 떴거든?
어.
와, 겁나 맛있어 보여. 거기다 소주 한, 아, 열여덟 살이지만 소주 한 잔,
그래, 주량이 어떻게 되니, 열여덟 사람.
한 병.
어, 나, 나랑 비슷하네.
나는 술을 많이 안 먹어. 즐기지. 아, 들어. 문 닫아, 문 닫아, 누나, 문 닫아.
어, 근데 나,
우리 엄마가 그랬어. 항상 문을 닫고 다니라고. 잠깐만. 대기, 대기. 문 잠궜지?
나 카구팔로 다,
우리 할 수 있어. 우리 아직 스물여덟 명이거든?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았어. 어, 앞에 다시야. 백이십 방향.
저기 봐, 저기 봐, 저기 봐.
빠졌어. 뒤로, 능선 뒤로.
내가 이쪽을 볼까?
음, 음, 왼쪽을 좀 봐줘. 누나가 제일로 싫어하는 사람을 생각을 하면서 쏘란 말이야.
제일 싫어하는 사람?
어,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쏘면은 샷발이 조전할 거야, 진짜. 어, 앞에 보급 떨어진다. 백삼십 방향? 멀다. 저 멀다. 짜게 백이십오. 되게 멀다. 안 쏠게.
야!
연막 몇 개 있어?
빵개. 어, 뭐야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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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긴장을 놓지 말라고!
<laughs> 어디서 나는 소리?
집중, 집중. 야, 온다, 사람 온다.
바로 앞에? 어.
아!
가야 돼? 아.
기다려, 기다려. 수류탄!
없어.
들어온 거 조심해. 잠깐만.
아, 우리한테 수류탄이.
어.
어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아이고.
잠깐만.
와, 진짜 많아. 올라온다.
아니야, 아니야, 못 올라와. 우리 뒤쪽에 있거든?
그래, 살자.
삼백삼십오?
어. 그래, 잠시. 아, 오케이.
시간 어차피 충분하니까.
삼십 초 남았는데?
어, 어.
안 보여.
빠졌다. 누나 내려와봐. 일단 내려와봐.
오케이.
나 있는 쪽으로. 일로 가자. 뒤로 파, 뒤로.
나 개무서운데?
저 온다. 뒤에.
어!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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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에?
응, 나무 뒤.
무슨 나무?
잠깐만. 저 앞에도 있다.
응, 피가. 아, 아, 오케이, 확인.
한 명 컷. 뒤에.
오.
여기 왼쪽에 있어, 위에.
어. 어. 어! 나 죽어!
어, 누나.
나!
어, 미안해.
나 그래도, 나 그래도 하나 잡았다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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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죽여, 죽여! 어, 네네. 저 사람 있는 거 아니야?
맞아.
어, 튀어, 튀어버려. 오, 와, 대박. 뭐야, 이 대 일이네?
어.
어, 조심해, 제발. 죽지 마. 대박, 너 할 수 있어.
잠깐만.
어.
왼쪽은 여기 없고, 제 집에 애들 나와야 하고.
지금 두 명 생존인데? 쟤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오, 죽어. 한 맞춰.
어, 쟤랑 나랑 일 대일이다.
죽여버려! 너 할 수 있어!
아, 잠깐만, 야, 야, 잠깐만, 누나, 잠깐만.
가자, 돌격! 어, 긴장돼.
야, 안 보이나 보다. 야, <laughs> 개무서워. 와.
와! 아, 일 대 아. 다음에 또 해요.
그래요. <laughs> 잘 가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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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안녕.